음, 이십오 년 오월 십이 일 벌써 오월의 중반입니다. 아버지, 음, 아빠로 인한 다운이의 상처, 그 가운데서 지혜롭지 못한 처, 또 믿음이 없는 처, 아버지, 음, 다운, 다운이에게 음, 부모로서 믿음 안에 힘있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싶습니다. 믿음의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도 생길 것이지만 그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어, 견디어내고 극복해내고 그리고 평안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보고 다운이도 그렇게 어, 닮아가는 어, 그런 어, 믿음의 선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제 영안을 열어주시고 어, 축복해 주시길 기도드리며 어, 오랜만에 말씀 다시 어, 보고 듣겠습니다. 에스겔 이십구 장 이집트에 대한 심판 예언. 제십 년 열째 달 십이 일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이집트 왕 바로에게 예언하여라. 바로와 전 이집트를 규탄하여 예언하여라. 너는 이렇게 말하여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이집트 왕 바로야, 내가 너를 치겠다. 나일강 가운데 누운 커다란 악어야, 네가 나일강을 네 것이라고 하고 네가 만든 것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네 강의 물고기들이 네 비늘에 달라붙게 해서 네 비늘 속에 달라붙은 강의 모든 물고기와 함께 너를 강 한복판에서 끌어내서 너와 물고기를 다 함께 멀리 사막에다 던져버릴 것이니 너는 허허벌판에 나동그러질 것이다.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에게 먹이로 주었으니 다시는 너를 주워오거나 거두어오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이집트에 사는 모든 사람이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너는 이스라엘 족속을 속이는 갈대 지팡이밖에 되지 못하였다. 이스라엘 족속의 손으로 너를 붙잡으면 너를 갈라지면서 오히려 그들의 어깨를 찢었다. 너를 의지하면 너는 부러지면서 그들이 몸도 못 가누고 비틀거리게 하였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칼을 가져다가 너를 치겠다. 사람과 짐승을 너에게 멸절시키겠다. 그러면 이집트 땅이 황폐한 땅 곧 황무지가 될 것이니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네가 말하기를 나의 강은 네 것이고 네가 만들었다고 하였으니 내가 너와 네 강을 쳐서 이집트 땅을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와 에티오피아의 국경선에 이르기까지 황폐한 땅, 곧 황무지로 만들어 버리겠다. 그 땅에는 사람의 발길도 끊어지고 짐승들까지도 그 땅으로는 지나다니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사람, 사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도 가장 황폐한 땅으로 만들겠고 이집트의 성읍들도 사십 년 동안은 황폐한 성읍 가운데서도 가장 황폐한 성읍으로 만들어버리겠다. 나는 이집트 사람들을 여러 민족 속에 흩어놓고 여러 나라 속에 헤쳐놓겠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사십 년이 지나면 여러 민족 속에 흩어져 있는 이집트 사람을 내가 다시 이집트 땅으로 모아들이겠다. 내가 포로게 된 사람들을 이집트로 들어가게 하여 그들의 고향 땅, 곧 상 이집트 땅으로 내가 그들을 데려다 놓겠다. 그들은 거기에서 힘없는 나라밖에 되지 못할 것이다. 나라들 가운데서 가장 힘없는 나라가 되어서 다시는 다른 민족들보다 높아지지 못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작게 만들어서 그들이 다른 백성들을 다스릴 수 없게 하겠다. 이집트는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이 의지할 나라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스라엘은 이집트가 당한 것을 보고서 이집트에 의지하려 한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가를 상기하고 그때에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 것이다. 느부갓네살이 이집트를 정복할 것이다. 제이십칠 년 첫째 달 초하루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십칠 년 사람아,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이 두로를 공격하려고 큰 군대를 동원하였다. 그러나 무리한 작전으로 그의 군인들은 머리들이 다 빠져서 대머리가 되고 어깨가 벗겨지기까지 하였으나 그와 그의 군대가 두로를 치려고 애쓴 수고에 대한 보상을 두로에게서, 두로에서 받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이집트 땅을 주겠다. 그가 이집트에서 물건을 가져가고 이집트를 약탈하고 노력할, 노략할 터이니 그것이 그의 군대에게 주는 보수가 될 것이다. 그들이 수고한 것은 나를 도와서 한 것이었으므로 내가 그 보수로 이집트 땅을 바빌론 왕에게 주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이스라엘에 새 힘을 가지게 하고 너의 입이 열려서 그들 한가운데서 외칠 수 있도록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네게 주겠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주님께서 이집트를 심판할 것이다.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언하여 전하여라.